필요 없이 물만 뿌려도 욕실 바닥 타일 틈이 깨끗하게, 모서리 구석에 낀 때까지 하얗게 살아납니다. 노란 변기 밑 테두리도 반짝반짝, 청소하기 힘든 변기 밑 구석도 손쉽게 싹, 하수구 주변 찌들어 붙은 때도 약 20분 후 깨끗하게 싹 다 해결. 세면대 반짝반짝, 욕조 벽면도 반짝반짝, 베란다도 반짝반짝, 도저히 지울 수 없는 새까만 반점, 욕실 바닥도 새 것처럼 지저분했던 욕실의 대변신. 365일 우리 집이 반짝반짝 깨끗해집니다. 욕실 청소 대혁명, 신통방통 욕실 청소왕. 타일 틈이 하얗게 살아납니다. 청소 효과를 실제 머리 염색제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머리 염색제를 타일 틈새와 바닥에 바르고 새까맣게 염색된 자국, 일반 세제를 묻혀 솔로 팍팍 문질러 보면 힘만 들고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통방통 욕실 청소왕을 뿌려주기만 하면